도깨비 사전에 외상이란 없다. 응? 응?
오르를 내놓게. 겨우 이 정도니.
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
겨우 이 정도. 겨우 이 정도니.
소독해야겠어.
겨우 이 정도니.
이 좋아!
겨우 이 정도니.
뱀파이어 왕족의 힘!
소독해야겠어.
강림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!
소독해야겠어.
얼어붙어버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네 세계에 최후의 심판을 내리리라.
소독해야겠어.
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소독해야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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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독해야겠어.
끝나지 않았어. 그래,
소독해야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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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독해야겠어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나와 함께할 자가 누구냐?
소독해야겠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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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독해야겠어.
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.
소독해야겠어. 소독해야겠어.